김씨가 제일 수가 많은 성이다. 바로 제가 그 김씨에 속하고 있습니다. <laughs> 에, 오늘 저 오정신 나주 오씨 대종친회 회장님과 평소 친분이 있어서 제가 오늘 축하해드리러 제가 이 자리에 <laughs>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와보니까 또 우리 오영호 명예총재님은 저하고 일이 남성고등학교 동문입니다. 제가 칠 회고 십 회고 그래서 늘 제가 듣고 있었습니다만은 오늘 직접 뵈는 것은 처음이어서 오늘 제가 참석을 하는 것이 큰 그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그 검사를 다년간 하다가 현재는 변호사를 하고 있는데, 제가 검사 시절을 회고해 보면 종중 사건이 상당히 검찰이나 법원에 많이 그, 그 계류, 계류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종중 재산, 종중 재산을 둘러싼 법적 분쟁이 많고, 그 다음에 종, 종친회 회장, 회장을 둘러싼 그런 분쟁이 많은 걸 제가 그 기억하고 있는데, 여기 와서 들으니까 그 오남열 총재님이 그 전에 직무 집행 정지 가처분 신청도 하고 이런 저 법적 분쟁을 거치고 나서 그 많은 역경을 헤치고 나서 이렇게 당당히 오늘 총재로 취임한 것으로 그렇게 제가 이 자리에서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종친회가 그런 그 법원에 또 검찰에 신세지는 일이 없고 그 일치 단결해서 오남열 총재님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서 그 응집력을 가지고 이 오씨 종친회가 앞으로 크게 발전할 걸 제가 기대하면서 간단히 축사로 끊어봅니다.
네, 김양현 변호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예, 점심시간도 됐고 딱 한 분만 더 모셔서 예, 축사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오응균 예, 박사님 모셔서 예, 간단하게 예, 축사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응균 박사님 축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해주오씨 추탕공파 이십팔 세손 오응준이라고 합니다. 아, 저희 오늘 어, 오씨 대동종친회 오남열 총재님의 취임을 전국에 계시는 우리 오씨 어, 종친들과 더불어 진심으로 축하드려 마지않습니다. 저는 오남열 총재님하고는 안지가 얼마 되지 않았지만은 최근에 접해보면 접해볼수록 아, 대단한 그 리더십과 좀 추진력을 갖춘 그런 인물이다 이렇게 저, 저는 느꼈습니다. 우리 오남열 총재님을 이 취임을 계기로 해가지고 우리 오씨 대동종친회가 그야말로 과거 그 모래와 같은 그런 종친회였다면 앞으로 세멘트 역할을 하셔가지고 아마 콘크리트 같은 그런 결속을 다지는 이런 어, 종친회로 거듭 태어나는 그런 역할을 수행하실 것으로 저는 믿으면서 대단히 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조금 전에 오재석 의원님께서 우리 오시문 중에서 대통령 한번 안 나왔다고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누가 저한테 그래요. 우리 그 오씨들이, 오씨들이 전국에 몇 번째냐 그래서 열한 번째로 저는 알고 있었는데 어, 열한 번째인데도 어, 그 밑에 있는 서열에서 어, 대통령이 나왔는데 왜 안 나왔냐고 그러니까 왜 우리 종친에서 왜 대통령이 안 나왔냐고 오바마 대통령이 우리 종친이라고 저는 그렇게 얘기했는데 앞으로 우리 오재석 의원님이 우리 오, 우리 오씨 종친회에서 첫 번째 대통령으로 기록되지 않을까 저는 그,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 저는 그 화학을 그 전에 전공할 때 음, 물과 기름이 섞이지 않는다고 했는데 화학 실험을 하면서 그 버퍼 솔루션이라는 그 화학물질을 넣으면 그렇게 섞이는 걸 써봤습니다. 우리 오남열 총재님이 지리멸렬한 상당히 참 그, 어, 우리 기반이 잘 안 섞인 지금 이런 상태에서 우리 오씨 종친을 그야말로 버퍼 솔루션과 같은 이런 역할을 충분히 해내실 것으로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남열 총재님께서 퇴임하시는 그 석상에서는 우리 종친회가 한국의 어떤 종친회보다도 잘 나가는 아주 모범적인 그런 종친회로 거듭 태어날 것으로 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다시 한번 오남열 총재님의 어, 취임을 축하드리면서 앞으로 오남열 총재님 우리가 보필해서 크게 후원하면서 우리 종친을 크게 한번 어, 도약을 시키는데 우리 다 같이 동참해 주실 것을 이 자리에 빌어서 저는 제안에 맞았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전국에 계시는 우리 오시 어, 종친들의 건승을 기원드리면서 저희 축사 인사를 이것으로 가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오응준 박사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을 드리면서 에, 축사는 이것으로 마치고.